안녕하세요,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연통TV 서포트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게 된 이수빈입니다. 처음 보는 얼굴이라 많이 당황하셨죠? 여러분들과 빨리 인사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회사에 갈 때 보통 이 초록색 지하철 2호선을 사용하고는 하는데요. 북한에도 이 색깔과 매우 유사한 지하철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혁신선인데요. 그럼 회사로 가는 길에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저는 2호선에서 1호선으로 환승하고 있습니다. 북한에는 지하철역이 두 개가 있는데 바로 천리마선과 혁신선입니다. 두 노선은 X자로 교차를 하고 겹치는 부분이 딱 한 군데 있습니다. 바로 천리마선의 전승역과 혁신선의 전우역입니다. 실제로 평양의 지하철은 역사 내에서 이렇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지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구조라고 합니다. 저는 지하철역을 환승할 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가장 귀찮은데 출퇴근이 정말 힘들 것 같네요. 여러분, 저는 종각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회사 스튜디오로 가볼까요? Go go go!
<laughs> 제가 오면서 북한의 지하철역 이름을 잠깐 언급했는데요. 정말 남한과 다른 게 느껴지지 않나요? 강남, 서울역처럼 지역명을 강조하는 남한과는 다르게 북한의 지하철역은 통일, 승리와 같이 정말 특별한 이름을 사용하더라고요. 제가 수도권 지하철 노선도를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지하철역 이름을 봤는데 우리나라에는 조금 특별한 곳이 굽은다리역 아니면 워터파크역 이 정도였어요. 근데 이것마저도 유래를 살펴보니 지역의 랜드마크나 지역명을 고유어로 풀어낸 이름이더라고요. 우리 황금벌 출구 앞에서 보자. 황금벌이 어디야? 만약 평양에 가서 지하철을 타게 된다면 역 이름만 듣고는 어디인지 알 수 없어 지하철 노선도를 모두 외워야 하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평양 지하철 내부가 찍힌 영상을 봤는데요. 지하철이 정말 깊더라고요. 저는 평소에도 이대역이나 9호선도 정말 깊다고 생각했는데 비교도 되지 않았어요. 평양의 지하철역은 비상사태 시 주민의 대피소로 활용하기 위해 100m에서 150m 정도의 깊이로 지어졌다고 해요. 서울의 지하철 역시 주민의 대피소로 활용이 되지만 가장 깊은 지하철 8호선이 11m에서 50m인 점을 비교해보면 평양의 지하철, 정말 지하 궁전이라고 불릴만 하네요. 또 한국 지하철에는 임산부 배려석과 교통약자석이 있죠. 북한에는 교통약자석 이외에도 영웅, 영예 군인자리석이 있다고 해요. 지하철을 이용할 때 다들 교통카드 사용하시죠? 북한에는 2012년부터 도입됐다고 합니다. 카드는 북한 돈으로 5,000원이라고 하는데요. 지하철 요금은 무려 한 번 탈 때 5원이라고 해요. 이렇게 북한의 저렴한 지하철 요금은 북한의 사회주의 정책의 일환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카드 하나로 무려 지하철을 1000번이나 탈 수 있다니 카드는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빠바빠바. 지금 홍대 입구. 서울 지하철을 타신 분들은 모두 한 번씩은 들어본 음악일 텐데요. 외국인들도 실제로 우리나라 지하철을 타면 이 점을 가장 신기해한다고 해요. 하지만 영상 매체에 소개된 평양의 지하철을 살펴보면 이러한 노래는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대신 화면에 생활정보와 구간 안내가 자세히 잘 되어 있었습니다. 출퇴근 시간 지옥철 이미지 때문에 지하철 타는 게 조금은 힘들지만 제가 아까 출발했던 이대역에서부터 평양까지 쭉 한 번에 갈 수 있는 날이 어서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